아, 어? 오? 쭈니다! 음, 코코아님께서 저스탠섬을 떠나게 돼서 이사 준비를 시작하셨다고 해요. 자, 코코아 한번 보고요. 빈집인 걸 확인하고 마일섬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집에 새로운 주민이 나오겠구만, 이제. 헉! 야, 너 때문에 진짜 힘들었어, 코코아. 그래, 고마워. 파이팅! 코코아 파이팅! 안녕. 때려서 미안했어. 아, 찹. 아, 코코아 우는 거 보면 또 여러분 마음, 마음 또 약해지시면 안 돼요. 어, 미안해. 어, 모서리 부분에 맞았대. 내가 아프게 하려고 그런 건 아니야. <laughs> 어, 미안해. 가자미 타조 멸망전. 아, 쥐다, 쥐. 나는 쥐 안 좋아하는데. 아, 뭐야, 장난하나, 지금. 면도 좀 해. 제발, 부리. 부리, 부리. 아, 돼지네. 브리튼이래. <laughs> 빰빰빠라바라밤 빠라바라 빠라바라밤. 자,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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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어, 부리네. 아, 푸아그라라니. 자, 너의 발바닥을 보여다오. 아, 아우. 옷 좀 갈아입을까? <laughs> 아, 이런 미신에 휩쓸리지 말란 말이야. 다 랜덤이고 공평한 랜덤이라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마법처럼 바로 줄리아나 휘니가 뜨면 좋겠구만. Yes! 아하하! 영타, 영타. 자, 과연 대나무 섬에서 타조를 볼 수 있을 것인가? 우리의 첫 만남, 아, 어, 오? 쭈니다! 어, 야, 근데 쭈니 개 귀엽다. 안녕! 뭐야, 쭈니 개 귀엽다. <laughs> 뭐야, 이뻐. 지금 말하고 있는 거야? 에이에스엠알이야. 안 들려. 누, 누구는 쭈니 데려오려고 이백 장을 쓴다고요? 보라색 귀? 어, 어, 보라색 귀 개 귀엽네. 아, 좀 품고 있다가 단물만 쪽쪽 빼먹고 다시 방출하자고? 쭈니 한번 믿어봐.
아, 귀엽네. 야, 이걸 어떡하냐, 이거를. 야, 나는 아까 얘기했잖아. 이러다 미애나 쭈니, 쭈니가 나와? 안 데려옵니다. 관심 없어요. 이랬는데 저 졸라 귀엽네. 근데 여러분 다 있잖아. 영업을 쭈니 너무 귀여워요 데려와요가 아니라 하지님 이거는 남, 남는 장사고요. 이거는 데려오고 고민해도 될 만한 장사예요. <laughs> 다들, 다들 장사꾼처럼 말씀하시네요. 아, 이쁘장하게 생겼네 쭈니가. 아, 캐시템이라고? <laughs> 아, 근데 내가 좀 두려운 게 그거야. 막상 데려오면은 어 정들고 괜찮아가지고 못 내보내. 그러면 누가 나가야 돼? 우리 섬에서? 캐시템 땅에 버리는 거 아니라고? <laughs> 아, 근데 누가 보라색 귀 얘기를 했냐. 계속 여기가 보이네. 아, 나 휴롬 됐네 지금. 나도 한번 맛보자. 쭈니야, 너를 스물네 번의 기회 끝에 만났어. 그래도 사람들이 너를 데려오면 뭐 값이 좋다네? 꼬리로 요, <laughs> 욕하고 있대. 왜 표정은 안 그런 듯 하면서 뒤로는 이렇게 꼬리를 흔드는 거야? 우리 섬으로 와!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 마법이 일어났으면 하는 바람에 마법사 모자 하나 써가지고 이런 지독한 혼종 패션을 <laughs> 하고 있는데 쭈니가 떴어요. 여러분, 이거는 믿으세요. 마법사 모자를 쓰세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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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음. 제발 쭈니 집에 있어라. 아, 오, 오, 오. 쭈니 집에 있어. 똑똑. 쭈니씨. 헉! 우와. 우와. 어, 귀여워. 나랑 눈높이가 맞아, 지금. 뽀뽀죠? 너무 귀여워. 야, 근데 분위기 너무 좋다. 최고야. 지금껏 본 인테리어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인-, 실존하는 공간 같아, 여기야말로. 뭐 비현실적인 그런 요소 하나도 없이 진짜 있는 공간처럼 했어. 야, 재밌다, 너. 이거 봐라. 체리! 쭈니가 노래 불러? 아! 쭈니야! 쭈니야, 너. 둘, 셋. 아. 아!
아, 바로 그냥 채널 돌려버리네.